네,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이 어, 선생님 요거 찍는 날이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오월 십일일이네. 밤 열두 시 사십삼 분이에요. 자야 되는데 어, 지금 이거 하고 자려고 하니까 너무 피곤하네. 어, 우리 오늘은 각기둥의 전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안 하고요. 여기 지금 딱 두 페이지네. 어, 전개도 여기 선생님과 함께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익힘책이랑 우공비 해주시기 바래요. 음, 각기둥의 전개도인데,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전개라는 말, 요 전개라는 말은 뭐야? 얘는 그냥 펼치는 거예요. 펼친다. 전개라는 말은 펼친다 이런 뜻이에요. 펼친다. 그러니까 전개도니까 도는 그림이지. 그림도죠. 펼친 그림이에요. 무엇을? 각기둥을 펼친 그림. 쫙 펼친단 말이지. 각기둥은 입체잖아, 입체. 입체인데 이걸 쫙 펼쳐. 어떻게? 잘랐어. 밑에 봐봐. 지금 삼각기둥이 있는데 얘가 삼각기둥을 막 자르고 있지. 잘라서 이렇게 쫙 펼쳐요. 펼치면 이런 식으로 되지. 우리 박스 이렇게 쫙 잘라서 펼치면 이렇게 되죠. 재활용할 때 이렇게 펼쳐서 재활용하잖아, 그지? 자, 지금 중기가 이렇게 막 잘랐다 이거예요. 중기가 자른 거는 요 사각기둥입니다. 그지? 이렇게 했을 때 서로 맞닿는 선분끼리 같은 색으로 표시해봐라 이거예요. 자, 얘를 다시 붙인다고 생각해봐. 붙인 다음에 얘랑 맞닿는 데가 어디니? 얘랑 맞닿는 데가 여기겠지, 그지? 여기겠지. 그 다음 또 이런 식으로 하라 이거예요. 얘랑 맞닿는 데는 어디겠니? 얘랑 만나는 데는 여기, 여기겠죠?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또 볼까요? 어, 좀 색깔이 많이 없네. 얘 해볼까? 얘? 얘랑 만나는 애는 어디니? 얘랑 만나는 애는 여기지, 여기, 여기. 요, 요, 이 선분. 또, 어, 색깔 핑크 해보자. 자, 그럼 얘랑 만나는 데 찾으세요. 얘랑 만나는 데. 얘랑 만나는 데가 어디지? 아, 아, 잠깐만. 아까 선생님 잘못했어. 얘랑 만나는 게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 얘 둘이가 만나지. 얘 둘이가 만나지. <clears throat> 얘 둘이가 만나고, 아까 빨간 거. 아, 지금, 지금 밤이라서 정신이 없네. 얘랑 만나는 게 어디야? 접어보면 얘랑 만나는 데가 여기가 만납니다. 맞지? 얘 둘이가 만납니다. 접어보면. 어? 얘 둘이가 만나요. 그 다음에 아, 우리 노란색 해볼까? 노란색. 얘는 어디랑 만나니? 얘는 얘랑 만납니다. 그지? 그 다음에 하늘색 얘는 어디랑 만나니? 얘는 여기랑 만나고, 그 다음에 우리 어, 보라색 하자. 보라색 얘 할까? 얘는 어디랑 만나니? 얘는 여기랑 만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맞지? 이렇게 해서 딱 접으면 사각 기둥이 나온다. 얘는 사각 기둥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전개도는 아까 잘라서 펼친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아무데나 자르면 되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전개도는 각 기둥에 어디를 자른다? 어, 잠깐 각 빨간 걸로 해야 되는데, 각 기둥에 모서리를 잘라요. 모서리를 자른다. 모서리를 잘라서 펼쳐놓은 그림이다. 그게 뭐라고? 전개도. 자, 모서리를 싹둑 잘라서 짠 펼치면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게 전개도예요. 그래서 전개도를 그릴 때 잘린 부분, 이렇게 짝짝 싹둑 싹둑 잘린 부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실선으로 표시가 될 겁니다. 실선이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잘리지 않고 접히는 부분 있죠. 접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점선이에요. 이게 접히는 부분. 접히는 부분은 점선. 그 다음에 이렇게 실제로 싹둑 잘라진 부분은 이렇게 실선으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이게 전개도다. 어디를 자른다고? 모서리를 자른다고. 아무데나 자르면 안 돼요. 그래서 전개도는 어느 모서리를 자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삼각기둥도 전개도가 요거만 있는 게 아니고 어디를 자르냐에 따라서 펼쳐보면 다르게 나올 수가 있다. 알겠죠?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알아봅시다. 자, 가 삼각기둥 된, 되니? 가 이거 반대로 이렇게 쫙 모으면 삼각기둥 됩니까? 예, 되죠? 나 삼각기둥 됩니까? 안 됩니다. 얘는 삼각기둥 안 돼요. 왜냐? 얘랑 얘가 만나고 밑에가 없어. 얘가 요 밑으로 가야 되죠. 여기 있으면 안 되죠. 그 다음 다는 삼각기둥 됩니까? 짜자장 해보세요. 짜자작 짜자작 됩니다. 되지? 응. 자, 그래서 준비물 이가 있죠. 아마 뒤에 보면 준비물 이에 요 전개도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접어보세요. 접어서 삼각기둥이 만들어지는지 요 세 가지를 다 한번 해봅니다. 어, 실제로 해보고, 삼각기둥이 안 되는 거는 어, 왜 안 되는가? 왜 안 되는가? 이거 두 개가 밑면이잖아. 밑면. 밑면은 서로 마주보고 있어야 되는데 마주보고 있지 않죠. 그지? 우리 밑면은 마주봐야 되잖아요. 얘가 마주보고 있지 않아요. 한 곳에 같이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전개도를 잡았을 때 삼 번 각기둥이 되는지 확인해봐라. 그리고 각기둥의 이름을 써봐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준비물 삼에 보면 아마 요거 똑같은 전개도가 있을 겁니다. 각기둥이 되는지 실제로 한번 접어보세요. 접어보고 이게 몇 각기둥인가?
얘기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그래서 가나다라 일단 여러분들이 준비물 삼을 가지고 하기 전에 실제로 머릿속으로 한번 접어봐. 머릿속으로 접어봐서 이게 되나? 안 되나? 일단 이거 될 것 같니 이거? 봐봐, 얘는 지금 오각 기둥이 돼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다섯 오각인데 그럼 옆면이 몇 개 있어야 돼? 다섯 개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옆면이 하나 둘 셋 넷, 어 옆면이 하나 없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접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접어보기 전에 먼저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해보고 실제로 한번 접어봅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익힘책으로 가는데 익힘책 요거죠. 요거 여러분들이 해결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공비지. 우공비도 우리 우공비 이거 하고 우공비도 요거 각기둥의 전개도까지 우공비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자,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